그럼 부작용이 뭐냐? 엄청 맞은 것처럼 멍들고 하면 일상생활에도 지장. 근데 우선 그런 부작용이 뭐냐? 엄청 붓습니다. 사실 이건 부작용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성분이 주입되고 지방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사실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다운타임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붓기가 어마무시하다고 해서 제가 실제 해외 환자들의 사례를 좀 찾아봤거든요. 우리나라는 붓기나 멍 이런 것도 사실 설명 잘 안 하고 무작정 그냥 시술만 하고 말아버리는 그런 병원들 많잖아요. 근데 제가 이번에 리서치를 하면서 정말 놀랐던 게 이 벨카이라 조사를 하면서 해외 병원들 사이트를 진짜 많이 들어가 봤거든요. 진짜 신기했던 게 붓기 사진이나 멍 사진 이런 사진들을 조금 정말 <laughs> 적나라하게 다 공개를 해 놓더라고요. 환자들은 이러한 사항들까지도 모두 고려할 수 있게끔 정보를 모두 주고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걸로 봐서 너무 믿음이 가고 처음 시술 받는 환자 입장에서도 뭔가 붓기가 있거나 멍이 생겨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실제로 그 상황이 들이닥치는 거랑 아예 모르고 있다가 얼굴 팅팅 붓고 맞은 것처럼 멍들고 하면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우선 이 사진은 딱 보면 뭔가 오른쪽이 전 같고 왼쪽이 후 사진 같잖아요. 왼쪽이 전 사진이고 중간이 벨카이라 시술 이틀 후, 그리고 맨 오른쪽이 벨카이라 시술 일주일 후 사진인데 붓기가 이만큼 있다, 이걸 보여주는 그런 사진이 홈페이지에 떡하니 올라와 있습니다. 붓기 정말 어마무시하죠. 이 붓기는 보통 빠르면 2주, 통상적으로 4주 정도 갈 수 있다고 안내를 한다고 하는데 다운타임이 짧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사진도 역시 왼쪽이 시술 전, 중간이 시술 이틀 후, 맨 오른쪽이 시술 일주일 후 사진인데 이 환자 역시 붓기가 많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효과는 즉시 볼 수 있냐라고 물으면 대답은 당연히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벨카이라도 효과는 6주 정도부터 서서히 나타난다고 안내하고 있고, 그래서 시술을 4에서 6주 간격으로 시행한다고 해요. 지방 감소 경과에 따라서 2회에서 4회 정도의 시술이 권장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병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연예인 분들도 많고 이렇게 붓기가 많으면 절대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벨카이라나 브이올렛 모두 너무 좋은 경과를 보여주는 주사제임에 틀림이 없지만 저는 추천을 사실 잘 못하겠더라고요. 저는 병원 찾아주시는 분들 직업 특성상 이렇게 붓기가 있으면 많이 곤란해 하시고 저도 웬만하면 시술 프로그램 구성을 할 때 다운타임을 매우 중요하게 1번으로 고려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정말 이 시술 아니면 다른 대체제가 없다 하는 거 아닌 이상 저는 효과면에서 같다면 다운타임이 적은 다른 시술을 선택하고 있어요.